유한양행의 3분기 영업손실이 45억 원으로 적자 전환했습니다. 씨에스윈드의 3분기 영업이익이 202억 원으로 지난해 대비 57.6% 증가했습니다. ABL바이오가 3분기 영업이익 250억 원을 기록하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일진머티리얼스의 3분기 매출이 지난해 대비 14.6% 감소한 1,700억 원, 영업이익은 2.9% 감소한 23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네, 자세한 공시 내용 소개를 해드립니다. 타키온뉴스의 조호진 대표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기업 먼저 알아볼까요?
예, 씨에스윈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씨에스윈드는 많이 아시겠지만 사명에서 알다시피 이제 풍력과 관련된 기업입니다. 근데 풍력에서 이제 크게는 이제 블레이드가 있고, 네, 블레이드를 설치하는 풍력 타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상 구조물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걸 지지하는 이제 다른 구조물이 필요한데, 씨에스윈드는 이제 풍력 타워를 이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그 씨에스윈드가 이제 마침 이제 좋았던 그 결정은 뭐였냐면, 작년에 이제 미국에다가 이제 엄청나게 투자를 해서 한 1,700억 정도 투자를 해서 그 베스타스라고 원래 그 풍력 타워의 이제 세계 1위 기업입니다. 그 베스타스의 미국 법인을 갖다가 이제 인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침 이제 뭐 주지하다시피 8월 달에 그 바이든 정부가 강력하게 밀어붙여가지고 그 IRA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그 IRA 법안의 핵심은 이제 그 많은 제조업을 미국 본토로 끌어오겠다는 것이죠. 물론 이제 거기 이면에 이제 중국을 견제하는 것이 있는데, 그 씨에스윈드는 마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작년에 이제 미국 본토에 있는 공장을 인수하는 바람에 IRA 수혜주로 이제 바로 접목이 됩니다. 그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IRA 수혜를 입느냐 아니냐 하고 이제 설왕설래 말이 많지만, 씨에스윈드는 원래 미국 공장을 다 인수하는 바람에 이제 수혜를 입게 됐습니다. 그래서 씨에스윈드는 이런 점에서 아주 좋은 이제 환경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고환율이 계속 지속됐기 때문에 씨에스윈드의 영업이익률이 한 그 6.3%입니다. 제조사 6.3%는 높은 건데 6.3%의 상당수가 또 고환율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씨에스윈드는 이런 것이 다 두 가지가 우호적으로 작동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씨에스윈드는 이제 IRA에 맞아서 한 발 더 박차를 가해서 지금 현재 미국 시장, 풍력 타워의 미국 시장에 한 40% 정도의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는데 여기에 추가로 투자를 해서 50% 이상으로 시장 점유율을 높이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그 밀어붙인 이유 중 하나는 아까 IRA도 있지만 더불어서 IRA를 갖다가 적극적으로 밀어붙이는 바이든 정부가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엄청난 이제 추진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탄소를 갖다 가급적 줄여야 되는데 지금 유가가 올라왔기 때문에 유럽 같은 경우는 탄소를 줄이고 싶어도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경우가 있지만 미국 본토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바이든 정부가 그 CS 윈드처럼 풍력이나 신재생 업체에 대해서 정책적으로 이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갖다가 발판으로 삼아 CS 윈드가 내년에 미국 시장이 더 투자를 해서 전체적으로 미국 시장 점유율을 50% 이상으로 높이겠다라는 이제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뿐만 아니라 내년 상반기까지도 씨에스윈드에 대한 매출과 주가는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중간선거 노이즈로 인해서 조정을 받으면 씨에스윈드 매수를 하자라는 의견이 상당히 많았는데 중간선거에서 의외로 또 민주당이 선전을 하면서 지난 한 주만 하더라도 씨에스윈드가 한 13% 올라왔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유망할 수 있겠다라는 투자 의견 주셨고요. 이 자리에서도 많은 분들이 또 유망하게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기업은요?
예, 일진머티리얼스가 이제 그 3분기 공시를 발표했는데요.
네.
3분기 공시는 전년 동기 대비 좀 이렇게 안 좋은 수치를 보이긴 했습니다. 다만 이제 일진머티리얼스에서 가장 최근의 이슈를 살펴보면 일진머티리얼스의 이제 허재명 대표가 모든 지분을 이제 내놓겠다고 발표를 했는데 그것이 최근에 이제 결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롯데그룹이 롯데케미칼을 갖다 필두로 해서 롯데그룹이 일진머티리얼스의 최대 경영자가 됐습니다. 이 점은 이제 일진머티리얼스의 불확실성이 해소됐다는 점에서 긍정적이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일진머티리얼스가 동박인데 그 2차 배터리에서 동박이 차지하는 역할은 이제 그 주행거리를 늘려주는 아주 핵심적인 소재입니다. 근데 현재 기준으로는 일진머티리얼스가 SK 넥실리스에 이어서 4등 기업입니다. 2, 3등은 이제 중국 기업인데요. 아무래도 중국 기업은 아까 말씀드린 바이든 정부를 비롯해서 유럽에서도 중국에 대해서 견제하는 이제 눈초리가 강합니다. 그러면 결국 이제 일진머티리얼스와 SK 넥실리스와의 싸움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진머티리얼스가 스페인에다가 이제 공장을 증설할 계획이고 그다음에 말레이시아에도 공장을 이제 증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증설이 다 끝나면 실질적으로 SK 넥실리스와 1위 경쟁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1위를 할 정도로 규모의 경제를 창출했는데 그 허재명 대표가 그 새로운 최대주주를 찾았던 이유 중 하나 뭐냐면 이렇게 규모의 경제를 갖다가 실현하려면은 추가로 이제 많은 재정이 투입해야 되는데 일진머티리얼스 자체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것이 허재명 대표의 입장입니다. 뭐 그것이 다 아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논란이 해소됐기 때문에 허재명 대표가 롯데그룹에 넘겼고 롯데그룹도 그걸 갖다 맥락을 수용하면서 롯데그룹이 사실은 또 2차 전지 소재 분야에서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롯데그룹은 일진머티리얼스 인수해서 일진머티리얼스가 갖고 있던 규모의 경제를 더 가속화해서 아까 말씀드린 SK 넥실리스와 같이 1위 경쟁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다만 일진머티리얼스가 이렇게 이제 그 수혜를 입고 있는데 이것이 2차 전지의 그 미국 시장에서 2차 전지의 가장 큰 그 시장이라 해서 전기차가 좀 수요가 감소하고 있거든요. 그것은 다른 맥락인데 어쨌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2차 전지, 전기차는 이제 내년, 내후년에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기 때문에 이런 점을 고려한다면 당분간은 일진머티리얼스 주가 횡보할 수 있어도 그런 사실은 내년 상반기까지 바라본다면 새로운 이제 물주가 나타났기 때문에 일진머티리얼스의 가장 큰 약점이라 할 수 있는 재무적인 문제는 해소됐다. 그런 점에서 일진머티리얼스는 되게 우호적인 결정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2차 전지 내에서도 뭐 동박, 전지박과 관련된 회사들은 사실 뭐 솔루스 첨단 소재도 그렇고 최근에 실적이 그다지 좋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키 맞추기 차원에서 올라올 수도 있겠고 그리고 또 이 종목들이 워낙에 또 저평가가 돼 있기 때문에 유망하다라는 의견이 최근에 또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뭐 SKC 지금 말씀해 주신 일진 하이솔루스 같은 일진 머티리얼스 같은 종목들 우리가 좀 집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키온뉴스의 조호진 대표와 함께 공시 내용 진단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